와, 대박. 치악산에 눈이, 와, 이게 눈이 막 다 덮여있네. 야, 오늘 치악산 갔어야 되는구나. 이런 250m 절벽 옆에 설치된 길, 잔도입니다. 우, 으이, 우. 와, 바닥을 보면은 요 못 걸어갈 것 같아. 바닥을 보면은 아찔아찔합니다. 안녕하세요. 등산여행 스케치 나교수입니다. 여기는 원주 간현관광지입니다. 소금산 출렁다리에 케이블카가 새로 생겼다고 해서 케이블카 타고 소금산 올라가서 출렁다리 잔도길 걷습니다. 소금산 그랜드밸리 하부 탑승장. 현 위치 케이블카 탑승장 하부 탑승장에서 들꽃정원 지나서 오형제 바위 지나서 상부 탑승장까지 가네. 거기에서부터는 이렇게 트레킹 코스로 잔도길 걸어갑니다. 하늘정원까지 쭉 돌아서 스카이워크 돌아서 내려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라 이렇게 탑승 대기줄은 없고 바로 들어갑니다. 소금산 미디어 아트센터.
오늘도 소금산 그랜드밸리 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옆에 있는 강이 섬강, 원주 섬강이라고 합니다. 작년 봄에 왔었는데, 봄에 왔을 때는 요 케이블카가 개통이 안 됐었는데 완전히 개통 다 됐네. 저 위에 잔도길과 출렁다리가 보이나요? 오늘 온 목적지는 저 위에 출렁다리 잔도길입니다. 소금산은 정상이 입산 통제되어 있어요. 정상은 갈 수 없고 저 잔도길과 출렁다리 걸어서 돌아서 내려옵니다. 멋진 섬강과 소금산입니다. 케이블카 바닥이 뻥 뚫렸어. 오, 이 짜릿하네. 못 봤네 이거. <laughs> 출구 출렁다리 가는 길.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원주 소금산 밸리에서 멋진 날 멋진 우리 출렁다리로 올라갑니다. 이 출렁다리가 두 개가 있는데, 이 파란색 하늘색 출렁다리하고 쭉 잔도길 지나서 노란색 출렁다리도 있습니다.
우와, 이렇게 출렁다리 아래가 뚫려 있어서 짜릿짜릿합니다. 하늘정원 산책길. 하늘정원 산책길로 갑니다. 이렇게 정원을 조성해 놨구나. 여기 꽃 필 때 오면은 멋지겠네요. 소금산 오거든 이게 하늘정원 길 꼭 걸어보기 바랍니다. 멋진 코스입니다. 현재 시간이 12시 30분. 잔도 스카이워크 울렁다리 방향으로 갑니다. 데크 산책로 연장 700m, 폭 1.5m. 소금산의 풍경을 온몸으로 느끼며 편안한 산책을 즐길 수 있는 700m의 데크 산책로. 데크 산책로 지나갑니다. 소금산 그랜드밸리, 소금잔도, 소금산 울렁다리, 스카이타워 가는 길입니다. 산 정상 옆으로 이렇게 데크길을 잘 만들어 놔서 걷기 아주 좋은 길입니다.
오른쪽에 노란색 출렁다리가 울렁다리, 옆에 이 색깔이 안 보이네. 하늘색 출렁다리가 출렁다리, 그 사이에 조개 껍데기처럼 생긴 펜션 단지가 있고요. 오페라하우스 닮았네. 와, 대박. 치악산에 눈이, 와, 이게 눈이 막 다 덮여있네. 야, 오늘 치악산 갔어야 되는구나. 이야, 한번 당겨보면 보이나 이게? 와, 치악산입니다. 정상이 하얘. 이 상고대가 펴있구나. 눈은 안 왔는데. 여기는 넓은 전망 쉼터? 전망대와 쉼터가 같이 있는 곳. 일단 전망이 좋고요. 요 길이 소금산 잔도, 그 아래 소금산 울렁다리, 소금잔도입니다. 여기 해발 255m 절벽에 설치되어 있는 길이라고 합니다. 이런 250m 절벽 옆에 설치된 길, 잔도입니다. 오, 으이, 오. 와, 바닥을 보면은 못 걸어갈 것 같아. 바닥을 안 보고 위쪽을 보고 합니다. 와, 바닥을 보면은 와, 무서워. 짜릿짜릿해.
소금산 스카이타워. 와, 멋지다. 소금산 울렁다리 스카이타워. 그 뒤쪽이 여기에 소금산 정상인데 여기 정상 가는 길은 막혀 있어요. 정상은 출입이 안 되고요. 여기서 내려가야 됩니다. 스카이타워 고도 220m, 높이 38.5m. 소금산 스카이타워입니다. 와, 여기도 뭐, 밑에 보면은 뭐, 짜릿짜릿, 찌릿찌릿. <laughs> 이런 걸 왜 만들어놨지? 무섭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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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갈 것 같아. 그래도 가봐야지. 우와. 스카이타워 전망입니다. I love 원주. 반대쪽 방향 전망이고요. 우와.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또 전망 포인트가 오, 막 수시로 있는데, 와, 못 갈 것 같아. 와, 이거. 오. 와, 여기 아주 그냥 짜릿한 구간. 울렁다리 앞입니다.
이제 적응이 됐나 보다 이제. 와, 여기는 더 짜릿할 것 같아. 와, 길이도 길고, 오, 벌써부터 흔들거려. 이런, 이런, 이런. 이 바닥을 보면은 아주 그냥 짜릿짜릿합니다. 심지어 여기 유리로 된 구간도 있어. 유리 구간 후다닥 지나갑니다. 아이고, 출렁다리 그 중간 지점에 이렇게 전체가 유리 구간이에요. 와, 여기서 와, 돌아본 출렁다리. 소금산이 보이고요. 잔도도 보이고, 멋집니다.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지난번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이게. 울렁다리에서 주차장까지 30분 걸린다고 하네요. 울렁다리 앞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에스컬레이터 탑승장이 있습니다. 와, 여기 지하철도 아니고 산에다가 에스컬레이터를 설치를 해놨네. 대박.
에스컬레이터에서 떨어진 발견되어
원주 소금산 그랜드밸리 울렁다리.
와, 여기 암벽 등반도 하는구나. 바위 위에 매달려서 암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네요. 그 위에 출렁다리가 있고. 여기는 삼산천이네. 여기는 하산길에 원래 트레킹 코스, 케이블카 생기기 전에 트레킹 코스 입구인데, 야, 이게 금액이 와, 10,000원으로 올랐네. 정상요금이 10,000원입니다. 그렇구나. 요 다리 이름이 삼산천교. 요 밑에 있는 개천 이름이 삼산천. 그 옆으로 이렇게 케이블카가 올라갑니다.
주차장 도착해서 원주 소금산 그랜드밸리 탐방 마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